네, 지금 삼 연속으로 톡 관련 살인마 나와서 계속 삼 연속 털렸고요. 어쨌든 일 캐 완료했습니다. 그리고 일 캐가 다행히 더 없네요. 살인마 일 캐 두 개밖에 없는데, 뭐, 그 살인마 일 캐가 뭐였냐? 톱구하고 그 전구라는 건데, 이 둘은 제가 전혀 하질 못하니까 그냥 이건 패스하고 내일 한번 리셋시켜, 아, 나중에, 아, 내일 한다. 그 월요일에 한번 리셋시켜, 하나 리셋시켜서 생존자 스킬 나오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살인마는 확실히 제가, 제가 생존자로는 못하겠는데 살인마는 더 못하겠더라고요. 힘들어서. 그나마 지금 비참함 스킬 그걸 좀 꿀빨면서 하나, 그것 때문에 한, 그것 때문에 그나마 좀 할만한 거지. 그거 아니었으면 저 살인마 안 했을 겁니다. 이게 살인마 한 판 해도 은근히 돈 안 벌리는데 그나마 그, 그 비참한 스킬 이용하니까 잘하면은 기본 만 원 받더라고요. 생존자는 진짜 직살나게 해서 탈출해도 탈출해야 만 넘, 어, 만 넘, 전 같은 경우에 만은 겨우 넘죠. 탈출했으면은 만 삼천 나올 텐데 전 탈출을 못하기 때문에 항상 적게 나와요. 자, 과연 클로뎃으로 했는데 살인마가 또 저 저를 잡으러 올지 한번 지켜봅시다. 자, 매일 오늘 지금 영상 제가 세 개 삼십 분 정도 좀 찍었는데 영상 세 개가 나왔어요. 괜찮은, 나름 괜찮은 게 확실히 오늘 뭔가 좀 이렇게 효율이 좋은 것 같습니다. 제 효율 안 좋을 때는 사실 삼, 한 삼십 분에 하나 겨우 나왔는데 이제는 오늘은 좀 세 개 나왔네요. 아, 또 왜 몇 명 몰려, 몰려서 시작하지 이거. 아닌가, 잘못 봤나? 아, 다른 생존자랑 같이 시작한 줄 알았어요. 이게 사실 이게 뚝뚝 떨어져 시작하는 게 안 좋을 수가 있는데 오히려 그게 더 조-, 좋아요. 살인마가 맵 전체 커버하기가 힘-, 발전기 전체 커버하기가 힘들더라고요. 루인이 자 있고요. 터트렸으니 토끼고. 예, 이게 살인마 생존자 입장에서는 뭐 같이 몰려 시작하는 게 발전기 돌리고 좋을 거라, 좋긴 하겠는데 살인마 입장에서는 그게 더 좋죠. 왜냐하면은 살인마 입장에서는 초반에 발전기 일곱 개를, 일곱 개 중에 생존자를 잡아, 잡아, 어, 어디로 갈지 체크, 어, 예상을 하고 가야 되는데 살인마, 아, 생존자 네임이 뚝뚝 떨어져 있으면은 절대 이게, 이게 진짜 커버하기가 되게 힘들 거예요. 잘하는 사람 아니면.
반대로 생존자들이 몰려 있으면은 오히려 그곳에만 이제 가면 되니까 좀 쉽죠, 차라리. 즉 맵이 사각형이라면은 그 양 끝에 한 명씩 자리 잡아서 발전기 돌리잖아요. 그러면은 커버하기가 되게 힘들 거예요. 자, 루인 깼죠? 아, 덕구고요. 나 못 봤나? 못 봤을 리 없는데. 아, 못 봤구나. 지금 어쩔결에 지금 한 명 구했죠? 아, 이거 오에스 안 좋은데. 잘못하면 저도 잡힐 뻔했죠. 근데 지금 제가 좀 숨어있다 보니까 살인마가 저를 못 본 것 같아요. 아까 그냥 제가 막 뛰쳐나갔으면은 살인마가 저 쫓아와서 잡으렀을 거고, 그럼 저는 저희는 두 명이 동시에 갈고리에 걸렸겠죠. 지금 다행히 덕구가 그냥 평범한 유저 같아요, 아직은. 아까 제가 막 뛰쳐나가가지고 창틀 그냥 소리나게 대놓고 넣, 소리, 소리 내놓고 소리 넘게 넘어, 넘어서 구했는데 그걸 뒤늦게 캐치한 거 봐서는 완전 빡센 고인물 아니고 이제 덕구, 아, 이비방정이지. 뭐 말만 하면은 그 반대로 이게 상황이 진행돼요, 저는. 그래서 내가 잘한다 싶으면은 이제 터뜨리고, 또 이제 살인마가 잘 못하는 것 같다라면은 이렇게 보니까 빠꼬수예요. 아, 빠꼬수였네요. 지금 한 명 잡는 거 되게 잘해요. 한 명 끝까지 쫓아가서 잡죠. 데이비드 이번이 끝일 것 같고요. 아, 저 큰일 났다.
예, 돌렸고요. 그나마 이거 지금 제가 뭐였냐, 스킬이 회복력 스킬이 삼 랭, 아, 이 랭짜리 그 회복력 스킬이 있다 보니까 좀 빨리 돌아갔어요. 안 그랬으면 저거 안 돌아갔을 텐데. 네, 어쨌든 죽기 살기로 발전기 돌려가지고 지금 두 개 남았습니다. 나머지 둘이 그냥 알아서 탈출해야죠. 이거 저 구할 필요 없어요. 이거 구하지 말고 정말 첫 번째이기 때문에 저 구할 시간에 발전기를 최대한 많이 돌려놔야 돼요. 안 그러면 돌릴 시간도 없어요. 지금 데이비드가 너무 빨리 잡혔기 때문에 지금 머릿수가 줄어들어서 가뜩이나 이제 발전기 돌릴 여력이 없어요. 지금 남은 둘이. 그리고 또 살인마가 제 주위 왔다 갔다 하고 있죠. 이거는 되게 좋아요. 사, 사, 어, 멀리서 발전기 돌리는 생존자 커버하기가 되게 힘들죠. 예, 이제 좋아요. 지금 잘했어요. 지금 보이시, 지금 발전기 돌 제 앞에 가린 생존자 잘했죠. 근데 저 구하러지 말고 저기 돌리고 있는 친구, 한 친구한테, 친구한테 가서 돌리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저는 그냥 반대로 연락 뛰겠습니다. 살인마는 저 잡으러 올 거예요. 최대한 어그로 끌면서 이제 어그, 어그로 못 끌겠고 그냥 멀리 도망가서 다른 생존자들 발전기 돌릴 수 있게 좀, 열, 좀 시간을 벌겠습니다. 제가 지금 다른 생존자라고 좀 살짝 좀 거리를 벌려놨어요. 그렇기 때문에 살인마가 저쪽으로 다시 가는 것도 되게 시간이 걸려요. 근데 그리고 게다가 저거 이제 아우지에 걸렸죠? 그냥 차라리 잘했습니다. 살인 생존자들 빨리 저 포기하고 발전기 두 개 돌려서 하나 돌려서 나가야 돼요. 아우, 뭐 덧구고 뭐 아우지인데 이거 솔직히 이거 어떻게 구하겠습니까? 작은 집에다가 그냥 짝, 짝집에다가 짝집 여기저기에다가 이제 덧 깔아놓으면은 이거 못 구해요. 이 생존자 둘은 빨리 발전기 돌리고, 아, 네, 잘했죠. 지금 빨리 출구 따야 돼요. 지금 출구 따서 따서 빨리 나가야 되죠. 출구 따서 이제 출구 따는 순간 저기 나가겠습니다. 저 그냥 자살하겠습니다. 그러라 그랬는데 지금 한 명씩 구하러 오는 거 같네요. 아닌가? 아, 근데 한 명은 그래서 나머지 한 명 뭐 하는 거지? 아, 지금 출구 정해놔서 빨리 출구 못 따는 게 나아요. 제가 정하는 동안. 살인마 입장에서는 이 킬에, 이 킬에다 하고 싶기 때문에 제가 있는 짝집 주위를 벗어날 수가 없어요. 아, 물론 벗어나기도 하겠지만 솔직히 이거는 좀 잘못하면은 일 킬로 마무리될 수 있기 때문에 살인마 입장에서는 되게 큰 부담이죠. 그냥, 아, 이것도 구하러 오냐? 진짜 살인마 한 방 있을 수 있는데.
저는 그냥 저 다른 생존자 좀 따로 가겠습니다. 지금 살인마가 저 친구들 이제 한 방 있죠? 이래서 구하면, 저 구하러 오면 안 되고 빨리 출구문 나서 자기들끼리 나가야 돼요. 내가, 제가 그냥 어차피 이번에 걸리면 죽으니까 출구문을 딸게요. 출구문 빨리 차 발견해서 딸게요. 자, 회복력 스킬이 있기 때문에, 자, 회복력 스킬이 있어서 지금 육, 통상보다 육 퍼센트가 좀 빨라져요. 어차피 전 이미 죽을 거라. 예, 됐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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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죠. 이제 발전기와 달리 살인마가 이 출구문 따는 걸 못 막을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빨리 제가 죽는 동안 저 생존 저 둘은 빨리 탈, 한 방을 깨든지 탈출해든지 해야 됩니다. 예, 어쨌든 제가 바로 앞에 있는 출구 최대한 따놨으니까 남은 건 저 두 명이 알아서 탈출을 해야 되는 건데, 어떻게 된 거냐, 이 상황이. 아, 지금, 아, 제가, 아, 지금 삼 픽, 사 픽이 삼 픽 구했네요. 한번 상황 보겠습니다. 예, 지금 이, 이 친구 삼 픽이 치료 빨리 했죠. 지금 케이드 댄스는 제가 딴 문을 열고 나가면 됩니다. 예, 됐습니다. 일단 최소 한 명 탈출했고요. 근데 문제가 이 친구가 지금 케이드, 케이드 댄스 위치를 몰라가지고 못, 못 나갈 수도 있어요. 아, 왜 이렇게 안 나가냐 그냥. 아, 괜히 깝죽대다가 지금 한 방에 맞았죠. 나갔어야 되는 건데 지금 이 층 삼 픽이 잘해요 지금. 한 방 때문에 잡힌 거 지금 당한 거였지. 아니면은 지금 덕구가 그냥 봐준 걸 수도 있어요 지금. 그냥 여러분들 보셔서 알겠지만 그냥 이렇게 사 픽처럼 괜히 예, 어서, 어서, 어, 어설프게 그냥 있다가 잡히지 말고 그냥 빨리 나가는 게 좋습니다. 봐준 거 아니었나? 아, 덕구가 삼 픽은 그냥 봐준 거였네요. 아, 아, 사 픽을 봐준 거였네요. 케이트 댄슨. 과연 이 삼 픽을 봐줄 것인지. 아, 안 봐줬죠? 빡쳤나 봅니다. 아, 봐주려나? 지금 앞만 봐도 지금 봐주는 것 같죠? 아닌, 아, 아니구나. 갈고리 없었구나, 주위에. 야, 예측하는 족족 틀려요, 저.
예, 여기서 이 판에서 보실 수 있는 거 그냥 살인마가 오, 온다 그러면은 무조건 그냥 나가세요. 저런 식으로 아까 케이든스처럼 괜히 시간 끌려고 했다가 이렇게 죽을, 수- 죽을 뻔할 수도 있습니다. 이거 좀 운 좋게 지금 탈출한 거지.